언덕 내려와.
Ping에 있어요, ping에. Ping.
언덕 내려와. 나 보고 와. 나 보고 와.
나 한번 흡수해봐.
여기서 디마, 여기서 디마, 여기서 디마 해.
다 팀에 해 있다. 네.
아따 engage.
안돼 안돼 물린다. 풀점니 풀점이 물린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Walking, walking, walking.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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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Walking해, walking해, walking해.
아이고, 아이고.
데모나무 하면 안 되지.
Fake 먼저 들어가줘.
아,
퍼, 퍼커님 fake 들어가줘. East야. 딜러들 디 east 봐.
다시 다시 디펜스 한번 빠지고 가도 돼.
Fake fake.
어, 디펜스 한번 빠지고 가도 돼.
이거 shallow 봐. Shallow 봐도 돼. Shallow 봐도 돼. Fake 넣었어요?
어.
예, 넣었어요.
네, 아직 아직 안 나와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지금 넣어.
안 들어.
Shallow 넣어. Shallow 넣어.
들어갈게요.
Shallow 넣어. 기다려, 기다려. Longbow 빼줘. Nice, nice.
어, 빠졌어요. 그거 빠졌어요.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우린 shallow 볼 거야. 오, 사, 삼, 이, 일. 이 heavy만 잡아. 이 heavy만 잡아. 이 heavy만 잡아. 우리 딜러들 어디가?
아 이렇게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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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디가?
가지마. 엔더블유로 와. 딜러들 가지 말라고. 디펜 준비. 디펜 앞라인 디펜. 앞라인 디펜. 아니 딜러들 뭐함? 가지 말. 누가 가라 했어? 진미님 가지 말라고. 우리 빼라고. Hold, hold. 이제 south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와. 퍼커님 지금 몇, 몇 초?
얘네 콜 돌린다.
돌았 콜 돌았어요.
얘네 콜 돌린다.
먼저 들어가줘. 먼저, 먼저 fake 들어가줘.
네. 지금 들어갈게요.
딜러들 집중해. 딜러들 집중해.
Fake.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Fake 안 뺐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찾아. 나 찾아. Inside 볼 거야. Inside 들어가. Inside 들어간다. 오, 사, 삼, 이, 일. 이거 박아줘. 이거 터트려줘. 그아 그아 들어왔다. 이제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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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에스이로 뚫고 나와. 에스이로 뚫고 나와. 우리 에스이로 뚫고 나와.
푸시해도 돼. 푸시해도 돼.
에스이로 뚫고 나와. 빨리 나와. 딜러들 빨리 나와. 에스이로 뚫고 나와. 버커님, 버커님 디렉 반응해.
일 초, 일 초, 일
레는 몇 초? 우리 방패징 봐. 우리 방패징 보라고. 우리 방패징 봐. 버커님 call 줘.
들어갈게요. 지금 들어갈게요.
버커님 call 줘.
지금 들어갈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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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버커님한테 봐. 우리 버커님한테 봐. 우리 버커님한테 딜 박으라고. 우리 빼, 빼, 빼. North로 빼. 우리 north로 빼. 우리 north로. 우리 north. 우리 north.
어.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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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왔어요. 피스타코 왔어요.
우리 노스 오라고. 노스 오라고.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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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full. North로 full kiting. North로 full kiting. North로 full kiting.
노.
North로, north로, north로 계속 가. 그냥 계속 가.
케이오 아크라 케이오.
어, 그냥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아니야 괜찮아. 이제 괜찮아. clear 됐어. 다시 에스비 타겟 해도 돼.
어, 여기서 hold, hold.
어.
여기 inside 볼게. 딜러들 레는 몇 초?
예, 폴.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이거 inside heavy매 잡는다. 오, 사, 삼, 이, 일.
이 새끼 폴.
이거 heavy매 잡아줘. Heavy, heavy매, heavy매 잡아. Heavy매 잡아. Heavy만 잡아. Nice, nice. Regroup해, regroup해. 배트스카우트 저기 east 확인 좀. 우리 regroup해.
이거 피, 피스팍이 완전 덮었거든. 우리 피스팍이라 하면 돼. 다 달러 완전 덮었어 그냥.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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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나 안 보이면 mount 파고 와. 딜러들 너무 집중 안 됐어요, 지금. 딜러들이 지금
사 달러 다,
얘는
최후미에 있어, 우리 지금. 뭐함? 빨리 오셈.
사 달러 끝났거든. 사 달러 끝났거든.
지금 애들 받고 있어. 애들 받고 있어. 여기 여기 이쪽 이쪽.
딜러들 mount 패서 오라고. 나 보일 때까지 오시라고요, 빨리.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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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싸우고 있어.
애들 지금 킨스박이 위에 애들 치고 올라가는 중.
노 노스로 push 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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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킨스박이 애들 덮었어 지금.
North로 오세요, north로 오세요.
애들 덮었어.
딜러들 engage 호응할 수 있어? 빨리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빨리 north로 올라와.
박았다. 지금 engage 박았다.
오케이.
지금 engage 박, 박았다.
North로 올라와.
사 달러 끝났어. 사 달러 끝났어.
North로 올라와.
끝났어 턴.
확인, 확인, 확인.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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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나 들어간다. 노스 봐줘. 나, 나, 나 찾아. Inside 들어간다. 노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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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좀만 더 기다려. 지금 들어오는 거 할게. 오, 사, 삼, 이, 일. 나 박아줘. 여기, 여기.
그가 있다. 우리 west로 빼. Nice west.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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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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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 north 몰라? North로 올라와. North로 regroup해. North로 와. West로 와. 이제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버커님 몇 초? 버커님 몇 초?
돌았어요.
버커님 페, fake engage 들어가. Fake engage 들어가.
West 한번 볼게요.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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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볼게요.
어, fake engage 들어가.
네,
Fake engage 디펜 해주고. 그거 안 빠졌다. 나 찾아. 나 찾아. 딜러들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West east engage 오, 사, 삼, 이, 일. 비클립 이거 터트려라. 아, 그가 들어왔다. 우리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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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North로 올라와. North로 regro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오, north로 올라와. Regroup해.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얘네 call이야.
디펜 준비해야 돼. 디펜 해야 돼. 디펜 해야 돼 이제.
얘네 턴이야. 얘네 턴이야. 디펜 할 준비해. Realm 몇 초? Realm 몇 초인지 말해.
렐름 다이터 했어요.
확인 확인. 너무 그만 가. 그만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나 찾아.
아.
나 찾아. Fake 들어가줘.
들어갈게요.
네, fake 들어가줘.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딜러들 south로 내려오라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North engage 들어간다. 오, 사, 삼, 이, 일. 차. 그가 끝나고 박아도 돼. South로 내려오세요. South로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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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디펜 할 준비해. 디펜 할 준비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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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heal up 좀.
North로 다시.
Heal up, heal up, heal up.
North로 다시. North로 다시. North로 다시. 비벼도 돼. 비벼도 돼. 지금 안전하니까 비벼도 돼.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Fake on이에요.
Fake 지금 들어가줘요. Fake 지금 들어가줘요.
아, 지금 longbow 다운됐어요.
기다려 기다려. 얘네 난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빠졌어요.
우리 west 들어갈 거야.
아무것도 안 빠졌어요.
West 오, 사, 삼, 이, 일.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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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west now. 딜러들 N, 엔이로 kiting. 이거 kiting 해야 되겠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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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와.
엔이로 kiting. 엔이 엔이. 딜러 이 파티 몇 명? 이 파티 몇 명?
이 파티 지금 두 명이에요.
아.
그쪽 나가 있는.
나한테 같이 박아야 돼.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다시 south 다시 south 다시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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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딜러들 나 봐. 딜러들 나 봐. 딜러들 engage 박을 수 있어 나한테? 이거 먼저 디펜 먼저 디펜 먼저. 오케이 오케이. 상기하세요 상기하세요.